이게 어떻게 이거 타워 디펜스 노래야 이게. 춘이집 마이마이 머시기에 들어간 노래지 이게. 이 노래는 리듬 게임에서 무조건 들어와야 되는 1순위 노래지 않나라고 생각하는 바로 그 노래였고요. 자, 오늘은 뮤즈대시랑 명일방주 콜라보레이션을 한번 플레이를 해볼 건데요. 이번에 또 제가 이렇게 따로 편성해서 하는 이유가 명일방주에서 가장 리듬게임과 잘 어울리는 노래가 있었습니다. 그 노래가 뮤즈대시에 들어갔어요. 진짜 모르는 사람한테 들려주면 이게 명일방주 노래라고? 라고 할 정도로 리듬게임스러운 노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거를 좀 메인으로 플레이를 해볼 거고요. 유튜브에 뮤즈대시를 하기 앞서서 뭐 명일방주는 뭐 게임은 하고 명일방주 콜라보 하는 건가? 이런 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야. 일단 네, 레벨은 당연하지만 만렙입니다. 만렙이 아니면 뉴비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만렙은 깔고 들어가고요. 제 명함이라고 있는데 명함이라고. 캐릭터는 올컬렉을 했어요. 제가 하는 게임은 올컬렉은 기본입니다. 저는 올컬렉 하지 않는 게임은 시작도 안 해요. 스킨은 343개를 가지고 있네요. 스킨 하나에 대충 한 15,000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무성 올컬렉에 이정에 다 했고요. 박스는 종류별로 하나씩 다 모아놓고 막 이런 거 막 40개씩 막 쌓아두고 있거든요. 그래서 명일방주 이번 콜라보 굉장히 기대를 하면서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풀기 손풀기. <laughs> 그치 그치, 손풀기 한번 해야지. 아, 손풀기 프리덤 다이브 못 참죠.
Music. Ready, go!
캐릭부터 고인물이잖아. 아니 이거는 기본 캐릭이야. 아! 아, 대충 해 그냥. 뉴비잖아. 아! 아, 더 어렵네. 자, 손은 풀었으니 이제 명일방주 해야겠죠? 노래만 들어도 명일방주야. 노래가 너무 아방가르드예요. 여기부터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제가 이제 게임 시작하기 전에 말했죠. 개쩌는 노래 있다고 했잖아요. 얘는 그냥 리듬게임 노래야 그냥. 그치! 이제 있어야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일단 명일방주 콜라보니까 캐릭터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일방주 뉴비들 로비 브금이잖아 이거. 게임 딱 처음 설치하고 들어가면 이 노래 나오거든요. 그리고 우리 위셔델. 오늘은 그래서 우리 단끼를 끼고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9다. 깜짝이야. 위에 콤보도 원래 안 떴지 않아? 와, 박자! 스윙 박자 지린다. 와! 와, 헷갈려!
와, 어렵다. 이게 만우절 부금이라는데. 와, 근데 여기 인터페이스 마음에 들어. 여기도 SS 이거네. 협약인데 이거? 이거 협약 그거 표시 아니야? 진짜 깨알 디테일 지리네요. 다음 노래는 협약 노래인데 딥니스 작전. 이게 명빵 한 사람들은 다 기억이다. <laughs> 이게 네, 이거 동시치기 칠 때 티켓 같은 걸로 때리는데, 아, 경험치 티켓이야? 아, 맞네. 경쿠네, 경쿠, 경카. 육성봉투 휘두르는 거를 블루아카식으로 알려드리면 아로나가 이제 분홍색 봉투 들고 적 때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 알소니스트. 아, 또 그런 고증 또 못 참거든요. <laughs> 롱런 들을 때 이샤들 개귀여운데? 진짜 명일방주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은 이게 도대체 뭔 게임이길래 이런 노래가 있음이라고 해도 할 말 없음. 나는 진짜. 우리도 몰라요. 니은 기읍. 이 노래 때 입문하신 분들도 아마 꽤 있을걸요? 명일방주 재밌습니다. 입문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시간에 따라 노래가 바뀐다고? 여기서도? 다시 뛸 때 개귀엽지 않은 표정? <laughs>
Mission accomplished.
풀 콤보 임무 완료. 근데 풀 콤보가 아니라 이 정도면은 all perfect이라고 좀 띄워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아이 고증이 좀 아쉽네.
信じたあなたね。
이거 컴퓨터 시간 한번 바꿔보자.
Later.
どうしましょう。
나왔다. 노래 다르다. 아까 분명히 퍼펙트 했는데 바뀌었다. 데이 버전이라고 따로 있네. 노래 다르죠? <laughs> 시작부터 다르네. 뭐야? 아, 내가 쓸 수 있는 거구나 저거. <laughs> 근데 진짜 3스킬이네? <laughs> 다 써 그냥.
데이 버전이 조금 더 순하네. 자, 명일방주가 무슨 게임인지 대충 아실 거 아니에요. 타워 디펜스잖아요. 타워 디펜스인데 벼농사 지어야 되는 타워 디펜스가 있거든요. 맞아, 이거 현실 이벤트를 했는데 실제로 이 굿즈를 뿌렸는데 게임에서 쌀을 보내줬어요.
심지어 그 이벤트.
진짜. 이 명일방주 항상 아방가르드 아방가르드 하는데 아방가르드라고 하는데 이유가 있어요. 게임이. 글자 한글로 쌀 적으면 막 히든 나오고 그런 거 아니지? 우, 쌀 쌀 쌀. 노래 참 아방가르드 하네 진짜야. 노래도. 아, 이 맵 테마가 이거랑 추가된 거야? 신테마야 이거? 아, 그래? 오! 연출 뭐야? <laughs>
Mission accomplished.
대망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여러분. 아니, 노래 한번 들어보시라니까요, 진짜. 이게 어떻게 이거 타워 디펜스 노래야 이게. 춘이즈 마이마이 머시기에 들어간 노래지 이게. 어? 한번 노래 들어봐요. 진짜 말도 안 되면 이거 노래 진짜 개쩔어. 오, 재밌는데? 어려워. 이게 어떻게 타워 디펜스 노래야?
아! 어우. 근데 이 노래 딱 들으면 리듬게임 패턴이 막 머릿속에 자동으로 재생된다? 일단 제가 진짜 다른 리듬게임에 만약에 명일방주 콜라보를 하게 된다면 이 노래는 리듬게임에서 무조건 들어와야 되는 1순위 노래지 않나라고 생각하는 바로 그 노래였고요. 이렇게 1차 콜라보 말고 2차 콜라보 곡들만 쫙 해봤는데 명일방주 콜라보 건반게임에 나오는 그날을 기대하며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